팬데믹 사태 이후 소매절도가 급증한 지역 일 위로 뉴욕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국회의사당 무력 난입 사건 가담 및 폭동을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는 그레고리 예트맨이 공개 수배 끝에 오늘 아침 자수했습니다. 어제 저녁 맨해튼 타임스퀘어에 BTS 멤버 정국의 게릴라 콘서트가 열리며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십일 일 내일 재향군인의 날인 베테랑스 데이를 맞아 베테랑스 데이 퍼레이드 등 각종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원입니다. 팬데믹 사태 이후 미 전역에서 소매 절도가 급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시가 소매 절도 급증 이 위를 차지하는 불명예를 안았는데요. 이에 뉴욕시는 소매 절도 방지 태스크포스까지 꾸리고 강력한 대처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형사사법위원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팬데믹 사태 이후 소매 절도가 급증한 지역 가운데 뉴욕시가 리스트에 올랐습니다. 형사사법위원회는 이천십구 년 중반부터 올 유월까지 지난 사 년간 발생한 소매 절도 사건을 분석한 결과 뉴욕시가 팬데믹 이전 대비 소매 절도가 육십사 퍼센트나 급증한 것으로 조사돼 가장 높은 증가세를 기록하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뉴욕에 이어 엘에이에서 소매 절도가 육십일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집계돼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뉴욕시 경찰국은 올 들어 지난 십 개월 동안 뉴욕시 전역에서 총 구만 삼천 건의 소매점 절도 사건이 발생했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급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미 소매점 연맹은 팬데믹 이후 뉴욕 및 엘에이, 시카고 등 대도시에서 소매점에서 물건을 훔쳐가는 사례가 급증세를 보이고 있어 소매점포 운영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으며 소매점 절도로 인한 피해액은 최소 천백이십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에릭 애덤 뉴욕시장은 이틀 전 뉴욕시 전역의 소매점 절도를 퇴치하기 위한 태스크포스를 출범시키고 절도 사건 예방 및 해결책 등 소매 절도 퇴치 강화 노력안을 발표했습니다. 애덤스 시장은 뉴욕시 소매업은 뉴욕시 경제를 순환시키는 심장이라고 강조하며 작은 상점을 털어가는 절도는 소매업자들에게 큰 타격을 안겨줄 뿐 아니라 지역사회의 치안을 약화시킨다고 지적하며 강력히 대처하고 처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소매업자 불만 신고 사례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간 꾸준한 증가세를 보였으며 특히 불만 신고의 사십사 퍼센트가 작년과 재작년에 집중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KBTV 뉴스 이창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전 세계를 경악하게 한 워싱턴 디씨 국회의사당 난입 사건에 대한 수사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저지에 거주 중인 의사당 난입 사태 가담자에 대한 공개 수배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 아침 용의자가 자수했습니다. 그는 FBI 추적에 압박을 느낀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에프비아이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발생한 국회의사당 무력 난입 사건에 대한 수사를 여전히 진행 중인 가운데 공개 수배 후 뒤를 쫓아온 뉴저지 거주 남성이 자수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뉴저지 경찰국은 에프비아이가 지난 수요일부터 뉴저지 헬메타에 위치한 용의자의 자택을 습격했으며 공개 수배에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쫓기던 용의자가 오늘 아침 스스로 경찰에 신고해 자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직 하사 출신으로 알려진 그레고리 예트맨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 난입 사태에 가담하며 폭동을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으며 십이 년차 하사로 재직 중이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명예롭게 전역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는 국회의사당 난입 사건 당시 의사당 습격 및 폭동은 물론 당시 상황을 저지하려던 집행요원에게 후추 스프레이를 뿌리는 등 공무집행 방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수요일부터 이틀간 그를 추적하는 과정에서 에프비아이는 포상금 일만 달러를 내걸며 공개 수배에 나섰으며 오늘 아침 예트맨이 스스로 뉴저지 먼로 타운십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자수했습니다. 그는 수사망이 점차 좁혀오자 압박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에프비아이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의사당 난입 사건에 대한 수사를 진행 중이며 이는 법무부 역사상 최대 규모의 범죄 수사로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든 폭동 사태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에프비아이는 천이백여 명 이상의 가담자를 색출해내 기소했습니다. KBTV News 정지원입니다.
어제 저녁 뉴욕 타임스퀘어 야외 무대에서 세계적인 K-팝 그룹 BTS 정국이 깜짝 게릴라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인산인해를 이뤄 타임스퀘어 일대가 콘서트장으로 변해버렸고 떼창이 울려 퍼졌습니다. 계속해서 정지원 기자입니다.
어제 저녁 뉴욕시 맨해튼 타임스퀘어가 수많은 인파로 꽉 찼습니다. 바로 한국의 케이팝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이 솔로 앨범 골든의 타이틀곡을 부르며 게릴라 콘서트를 열었기 때문인데요. 정국의 라이브 공연 소식에 타임스퀘어는 발 디딜 틈 없이 인파가 몰려들었고 전광판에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정국의 신규 솔로 앨범 발표 콘서트가 열린다는 안내 문구와 함께 정국의 사진으로 도배됐습니다. 정국의 솔로 앨범 골든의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 등의 노래가 흘러나오자 타임스퀘어 한복판에서는 떼창이 울려 퍼졌습니다. 정국은 타임스퀘어 게릴라 콘서트 무대에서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뿐만 아니라 Yes or No, Please Don't Change라는 곡을 처음으로 선보였으며 메가히트송 세븐으로 공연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공연 시작 전부터 이미 정국이 온다는 소식에 타임스퀘어 일대는 인산인해를 이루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고 관객들은 정국이 모습을 드러내자 환호성을 지르며 폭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정국은 백댄서들과 함께 완벽한 호흡을 자랑하며 흠잡을 곳 없는 완벽한 퍼포먼스로 화답했습니다. 이에 타임스퀘어 거리가 뜨거운 콘서트장으로 변했습니다. 타임스퀘어에 위치한 티에스엑스 엔터테인먼트는 타임스퀘어 브로드웨이에 위치한 야외 상설 공연장으로 지난 여름 개설됐으며 이곳에서 공연한 가수는 포스트 말론에 이어 정국이 두 번째로 기록됐습니다. 정국은 뉴욕 타임스퀘어 게릴라 콘서트에 와주신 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영광이라고 말했습니다. 정국의 싱글 앨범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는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서 사흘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KBTV News 정지원입니다.
내일은 Veterans Day, 재향 군인의 날인데요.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참전 용사 및 군인들의 노고에 감사와 존경을 표하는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내일은 재향 군인의 날인 Veterans Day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내일은 재향 군인의 날인 Veterans Day로 참전 용사 및 군인들의 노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념하는 각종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우선 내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맨해튼 오 애비뉴를 따라 행진하는 Veterans Day 퍼레이드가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 퍼레이드는 맨해튼 이십육 스트리트 오 애비뉴에서 시작되며 오 애비뉴를 따라 사십칠 스트리트까지 계속해서 북쪽을 향해 행진하는 퍼레이드로 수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욕 Veterans Day 퍼레이드는 미 전역 최대 퍼레이드 가운데 하나로 꼽히며 약 이만여 명의 시민 및 참가자뿐만 아니라 백오십여 대의 차량이 함께 속도를 맞춰 행진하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약 세 시간에 걸쳐 이어집니다. 한편 유에스에스 뉴욕이 재향 군인의 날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 뉴욕시에 상륙했습니다. 유에스에스 뉴욕은 수륙양용 수송선으로 뱃머리는 뉴욕 월드트레이드 센터에서 회수된 강철로 제조돼 더욱 의미가 깊으며 선상에는 구일일 테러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기념비도 세워져 있습니다. 유에스에스 뉴욕 선박은 맨해튼 피어 팔십팔에 정박한 뒤 모레인 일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선상 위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대중에게 공개됩니다. 또한 재향 군인의 날을 기념해 내일 미 전역 사백여 국립공원들이 무료로 개방되며 자유의 여신상 및 엘리스 아일랜드 역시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뉴저지 트랜짓 역시 재향 군인의 날을 맞아 군인이란 신분증 또는 재향 군인회 카드를 제시하거나 군복을 착용할 경우 철도 및 버스, 전철 무료 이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뉴욕시 재향 군인의 날 퍼레이드 주최 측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쳐 일한 참전 용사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라를 지키고 있는 미 전역 모든 군인들이 뉴욕 주민들로부터 진정한 환대와 존경을 받는 경험을 하길 원한다고 밝히며 내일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길 고대한다고 전했습니다. KBTV News 이창원입니다.
연방국세청이 물가 급등으로 이천이십사 년 내년부터 적용되는 과세소득과 표준 공제 금액을 올해보다 오 점 사 퍼센트 상향 조정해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 인 기준 세율 십 퍼센트 구간의 과세소득은 육백 달러 늘어난 만 천육백 달러 이하, 표준 공제액은 칠백오십 달러 오른 만 사천육백 달러로 인상됐습니다. 이번 인상폭은 일 년 전 칠 퍼센트에 비해 낮은 수치이지만 그전 해에 삼 퍼센트 정도 오른 것과 비교하면 큰 폭으로 오른 것입니다. 세율 십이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가 적용되는 소득 구간은 각각 이천사백이십오 달러와 오천백오십 달러 인상된 사만 칠천백오십 달러, 십만 오백이십오 달러까지로 책정됐습니다. 이십사 퍼센트의 경우 십구만 천구백오십 달러 이하로 구천팔백오십 달러 올랐습니다. 부부 공동 신고자의 경우 최고 소득세율인 삼십칠 퍼센트를 제외하고 두 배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국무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십이월 비자 불러틴에 따르면 가족 이민과 취업 이민 전순위 비자 발급 우선 일자와 접수 가능 우선 일자 모두 단 하루도 이동하지 못했습니다. 가족 이민 문호는 지난 시월 비자 불러틴 발표에서 이에이 순위 비자 발급 우선 일자만 일 년 넘게 전진한 바 있는데 십일월과 십이월 문호에서는 모두 동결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취업 이민 문호 역시 비자 발급 우선 일자는 물론 접수 가능 우선 일자도 십일월 문호와 같은 수준을 이어갔습니다. 지난 십일월 문호에서는 취업 이민 이 순위 비자 발급 우선 일자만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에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로 일주일 전진한 바 있습니다. 취업 이민 문호 중에서는 일 순위와 오 순위만 비자 발급, 접수 가능 우선 일자 모두 오픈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완전한 눈 이식 수술이 뉴욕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수술을 집도한 뉴욕대학 랭곤 병원 외과 의사들은 마흔여섯 살의 제임스가 눈과 안면 이중 이식 수술에서 잘 회복되고 있으며 기증 눈은 매우 건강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받은 에런 제임스가 다시 시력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제임스는 감전사고에서 목숨은 건졌지만 얼굴이 크게 훼손돼 눈을 포함해 얼굴의 거의 절반을 대체하는 스물한 시간에 걸친 대수술을 받았습니다. 각막 이식 수술은 몇 년 전부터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왔지만 완전한 눈 이식 수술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문가들은 최초의 눈 이식 수술이 획기적이라며 시력을 잃은 수백만 명의 시력을 회복시키는 데 진전을 이뤘다고 평가했습니다.
연방식품의약청이 현존 비만 치료제 중 체중 감량 효과가 가장 뛰어나다고 알려진 제약사 일라이 릴리의 젭바운드를 승인했습니다. 먼저 승인을 받아 신드롬을 일으킨 덴마크 제약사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에프디에이는 체질량 지수 삼십 이상이거나 체질량 지수 이십칠 이상이면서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질환을 가진 과체중자에게 이 약품 사용을 승인한다며 저칼로리 식단, 규칙적인 운동과 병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라이 릴리가 공개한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젭바운드는 비만 환자가 매주 일 회 일흔두 시간 투여했을 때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체중 감소 효과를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라이 릴리는 젭바운드의 정가는 마운자로와 마찬가지로 한 달에 천오십구 달러 팔십칠 센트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